지난 20일 롯데백화점 잠실점 지하광장에서 또래울 아동청소년 행복플러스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파N 뉴스입니다. 송파구가 국민안전처와 내일신문이 공동 주최하는 제6회 어린이 안전대상에서 국민안전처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구는 안전습관 정착을 위한 안전문화운동과 안전사고 감축을 위한 환경개선 사업, 어린이 사고 예방을 위한 지역사회 네트워크 구축 등 어린이 안전실현 3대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구는 구민의 안전을 최우선 과제로 생각하며 다각도로 노력할 방침입니다. 송파N 12월 다섯째 주 뉴스 시작합니다. 지난 20일 롯데백화점 잠실점 지하광장에서 또래울 아동청소년 행복플러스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청소년 문화공간 또래울 18곳이 참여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고 또래울의 다양한 진로 직업 및 문화예술 체험 활동을 홍보하고자 개최된 것으로 청소년들이 직접 기획한 체험 부스도 함께 운영됐습니다. 청소년들을 위한 난타, 퓨전 오케스트라 등 다양한 분야의 공연이 펼쳐지고 3D 프린팅, 네일아트 등 다양한 체험의 기회도 마련됐습니다. 구는 앞으로도 청소년들의 진로 탐색과 문화예술 활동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12월 다섯째 주 단신입니다. 지난 20일 보인중학교 대강당에서 장애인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인식 개선을 위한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23일 구청 대회의실에서 이웃사랑과 나눔을 실천한 12월 유공구민을 선정하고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이상으로 송파N 12월 다섯째 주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